우와, 제가 제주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겨울만 되면 정말 귤을 여기저기서 너무 많이 주세요. 이 제주 귤이 또 얼마나 맛있습니까? 당도도 굉장히 높고 맛있는 이 귤을 제가 지인들한테 겨울만 되면 아주 많이 받고 있어서 여기저기 주고도 이만큼이 남았거든요. 근데 이런 귤을 그냥 껍질 까서 맛있게 먹는데 이번에는 이 제주도 맛있는 귤로 조금 예쁘고 귀여운 제주 귤 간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귀여운 간식을 만들 재료는 우유, 우유, 설탕, 그리고 한천가루, 그리고 제주 귤이 있으면 됩니다. 어, 제주 귤을 이용한 귀여운 간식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냉장고에서 삼십 분 굳힌 귤을 꺼내 볼게요. 칼 끝을 이용해서 유리잔에 넣고 돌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쑥. 그러면 잘 빠질 거예요. 우와! 오호! 짠! 와, 이거 삼십 분만 굳혔는데도 한천가루 덕분에 이렇게 잘 굳었습니다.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우와. <laughs> 아니, 이거 저도 처음 만드는데 이거 너무 예쁘다. 어머, 너무 예뻐요. 너무 귀엽죠? 또 잘라볼게요.
이게 시간상으로도 한 시간이 걸리지 않았거든요. 근데 너무 예뻐요. 이 귤이 꼭 꽃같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아, 이게 또 제가 만들어 보니까 너무 쉽고 어, 예뻐가지고 누구한테 선물해도 좋을 것 같은 간식이거든요. 겨울에는 또 제주 귤이 국민 과일에 속하니까요. 한 번씩 이렇게 귀여운 간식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추운 겨울 비타민이 풍부한 이 제주 감귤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. 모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